십오일 발간된 워터게이트 특종기자 밥 우드워드의 신간 격노에서 유사시 북한을 향해 여든 개의 핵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는 내용이 들어간 것을 두고 논란이 일고 있다. 청와대 핵심 관계자는 지난 십사일 지난 이천십칠 년 문재인 대통령의 팔 일오 경축사를 언급하며 핵무기 사용은 우리 작전 계획에 없었고 한반도 내 무력 사용은 우리나라의 동의 없이는 불가능하다고 했다. 그러면서 언론에서 우드워드의 책을 오역했을 가능성을 제기하기도 했다. 일각에선 미국이 여든 개의 핵무기를 사용하는 것이 비현실적이라고 주장하기도 했다. 북핵 공격하는 크롬돔 계획 있다. 그러나 미국이 북한을 향한 구체적인 핵공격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전 현직 미군 고위 당국자들의 일관된 얘기다. 특히 미국인들은 미본토를 위협할 수 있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가진 북한에 대한 핵공격에 한국의 허락은 필요 없다고 생각한다. 북한이 핵과 아이씨비엠을 개발한 이상 미국의 직접적인 위협이 되기 때문이다. 대표적인 것이 토마스 맥키너니 전 미공군 참모차장은 지난 이천십칠 년 팔월 폭스비즈니스 인터뷰다. 맥키너니 전 차장은 이 방송에서 김정은이 미국 본토를 공격할 수 있나란 질문에 김정은이 헛소리를 하고 있다. 만일 김정은이 서울을 폭격하면 미국의 핵반격으로 십오 분 안에 모든 것이 끝난다고 말했다. 미스터 김은 내 말을 명심하라고 했다. 그러면서 북한의 모든 도시가 사라질 것이다. 맥키너니 전 차장은 태평양 공군사령관, 일본, 하와이, 알래스카 등에서 공군기지 사령관으로 근무해 미군의 대북 전략을 잘 파악하고 있다. 이에 사회자가 그래도 민간인의 희생이 크지 않겠느냐고 하자 맥키너니 전 차장은 답답하다는 듯 내 말을 잘 이해 못한 것 같다. 북한이 서울을 공격하면 우리가 즉각 크롬돔이라는 전략 핵폭격을 하기 때문에 북한에 남는 게 없다며 그래서 김정은은 십오 분을 살아남지 못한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십에서 십오 분 만에 김정은이 서울에 충분한 공격을 가할 수는 없다며 예를 들어 공격명령과 함께 우리의 크루즈 미사일 이천 개가 날아갈 것이라고 했다. 청와대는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이천십칠 년 팔 일오 경축사를 인용해 무력 사용은 우리나라의 동의 없이 불가능하다고 주장하고 있다. 미국 단독 군사 행동 가능성 배제 안해. 문 대통령은 당시 누구도 대한민국의 동의 없이 군사행동을 결정할 수 없다. 절대 전쟁을 막겠다고 했다.
미 국무부는 이와 관련해 당시 본지의 국방부에 문의하라며 언급을 회피하면서도 북한 문제는 전 세계의 문제라면서 미국의 개입 여지를 남겼다. 헤더 나워트 당시 국무부 대변인도 문 대통령의 발언에 대한 입장을 밝혀달라는 질문에 미국은 한국 정부와 지속적으로 대화하고 있다면서도 그 질문에 답하지 않겠다고 했다. 동맹이 분열하는 모습을 보일까 일부러 답변을 피한 것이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당시 문 대통령의 경축사에 대해 미국이 한국의 동의 없이 북한을 먼저 공격하는 어떤 움직임도 한미동맹을 긴장시킬 위험이 있다면서도 미국이 위협을 받을 때 군사행동을 위해 한국의 동의를 받아야 할 법적인 의무는 없다고 했다. 미 전문가들은 북한의 핵 공격이 임박한 상황에서는 한국의 허락은 필요 없다는 입장이다. 데이비드 맥스웰 민주주의 수호재단 선임연구원은 언론 인터뷰에서 북한이 핵무기를 발사했거나 발사할 것이라는 정보가 포착되면 미국 대통령이 전권을 갖고 결정할 수 있다고 했다. 미국, 한 달 만에 또 아이씨비엠 미니트맨 삼 시험 발사 대북 경고. 미 공군이 태평양 해상을 향해 대륙간 탄도미사일 미니트맨 삼을 시험 발사했다. 미 공군 지구권 타격사령부가 이일 오전 영 시 삼 분 캘리포니아주 반덴버그 공군기지에서 미니트 삼을 시험 발사했다고 에이피통신 등이 보도했다. 이날 발사된 미니트맨 삼 재진 입체는 태평양 마셜 제도의 과잘레인 환초까지 약 사천이백 마일을 날아갔다. 이는 지난달 사일 반덴버그 기지에서 미니트맨 삼 시험 발사를 한 지 약 한 달 만이다. 당시 북한이 핵탄두 소형화에 성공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산하대북 제재위원회 산하 전문가 패널 보고서가 나온 직후 이루어졌다. 미니트맨 삼은 미국의 삼 대 핵전력 가운데 반응 속도가 가장 빠르다. 미국 와이오밍주, 몬태나주, 노스다코타주에 있는 아이씨비엠 사일로에서 발사되면 최대 마하 이십삼의 속도로 삼십 분 남짓이면 동북아 상공에 도달한다. 미 공군 사령부는 이번 시험 발사는 미국의 핵 억지력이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으며 효과적이라는 것을 동맹국들에게 보여준다. 아이씨비엠 부대는 미국 국가안보와 동맹국 안보의 핵심 요소로서 미국의 신뢰할 수 있는 핵 억지력을 유지하는 능력을 보장한다고 밝혔다.
바버라 베럿 공군 장관은 트위터에 오늘 발사에 참여한 모든 공군 부대원이 잘 해냈다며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국가 방어를 위해 노력하는 여러분의 역할에 감사드린다고 했다. 또 미국이 한 달 만에 다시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는데요. 중국과 북한에 대한 군사적 압박으로 해석됩니다. 대선을 두 달 앞둔 가운데 중국 견제를 위한 인도 태평양 전략 추진의 발걸음이 빨라지는 모습입니다. 미국이 태평양 해상의 목표물을 겨냥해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미니트맨 삼을 시험 발사했습니다. 지난달 반덴버그 기지에서 아이씨비엠 시험 발사를 한 데 이어 한 달 만에 다시 테스트에 나선 겁니다. 미니트맨 삼은 미국이 보유한 핵전력 가운데 반응 속도가 가장 빠릅니다. 와이오밍주 등의 지하격납고에서 발사되면 삼십 분 남짓의 동북아 상공에 도달합니다. 일련의 발사는 북한과 중국을 향한 경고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지난달 북한이 핵탄두 소형화에 성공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유엔 평가가 나오고 중국은 남중국해를 향해 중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는 등 긴장이 고조되는 양상입니다. 아이씨비엠 작전을 총괄하는 미공군 지구권 타격사령부는 시험 발사는 미국의 핵 억지력이 안전하고 믿을 수 있으며 효과적이라는 것을 입증한다고 밝혔습니다. 미군을 이끄는 마크 에스퍼 국방장관이 중국을 직접 거론하진 않았지만 한국 등 동맹국과의 협력을 거듭 강조한 것도 중국 견제 차원으로 풀이됩니다. 그는 하와이에서 열린 이 차 세계대전 종전 칠십오 주년 기념식 연설에서 인도 태평양 지역 협력 강화의 필요성을 역설했습니다. 마크 에스퍼 미국 국방장관, 우리는 동맹인 일본, 한국, 호주부터 아세안, 인도, 뉴질랜드 등과의 협력에 이르기까지 기존 파트너십을 강화하고 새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도 십일 일 아세안 지역안보포럼 외교장관 회의에 참석해 인도 태평양 지역 국가 간 협력 강화 방안을 밝힐 전망입니다.